안녕하세요. 우리랑 한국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며칠 전에 창문을 열어놓은 채로 잠들어서 감기에 걸렸어요. 여러분은 창문을 꼭 닫고 주무세요. 이번 시간에는 어떤 행동을 한 상태가 그대로 지속됨을 말하는 우리랑 패턴 구십오 번 동사 은채로를 공부하겠습니다. 은채로는 로를 생략해서 은채라고도 말합니다. 동사 은채로는 두 가지 결합 형태가 있어요. 동사의 받침이 없으면 니은 채로, 받침이 있으면 은 채로와 결합합니다. 눈을 뜨다, 눈을 뜬 채로, 눈을 감다, 눈을 감은 채로. 조금 더 자세히 공부해 볼까요? 동사 기본형 뜨다, 뜨다에 받침이 없으니까 니은 채로와 결합해서 뜬 채로 라고 말합니다. 동사 기본형 감다, 감다에 받침이 있으니까 은 채로와 결합해서 감은 채로 라고 말합니다. 그럼 문장으로 연습하겠습니다. 동사 은 채로를 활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? 모자를 쓰다. 강의를 들었어요. 모자를 쓴 채로 강의를 들었어요. 신발을 신다. 실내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신발을 신은 채로 실내에 들어가면 안 돼요. 한국에서는 신발을 신은 상태로 실내에 들어가면 안 되죠? 마지막 문장을 보겠습니다. 의자에 앉다. 이야기하세요. 의자에 앉은 채로 이야기하세요. 의자에 앉은 상태로 이야기하라고 합니다. 앞에서 배운 패턴 칠십칠 번 동사 아 놓다 패턴을 기억하시나요? 아 놓다 역시 앞의 상태를 유지함을 나타내는 패턴이었는데요. 오늘 배운 동사 은 채로와 어떻게 다를까요? 아 놓다는 행동의 완료에 초점이 있고 은 채로는 앞의 상태가 유지되는 것에 초점이 있어요. 그래서 아 놓다는 어떤 행동을 하다가 중단하는 경우와 어떤 감정이 유지되는 상태에서는 쓰지 않아요.
예문을 보겠습니다. 화가 나 놓고 집에 왔어요. 화가 나는 감정이 유지되고 있어요. 이럴 때는 은 채로를 사용해서 화가 난 채로 집에 왔어요 라고 해야 맞습니다. 그리고 은 채로는 입다, 쓰다, 신다처럼 착용 동사와 함께 쓸 수 있지만 아, 놓다는 함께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안경을 써놓고 잠이 들었어요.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고 은 채로를 사용해서 안경을 쓴 채로 잠이 들었어요 라고 합니다. 그럼 이제 다양한 예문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.
불을 켜놓은 채 잠을 자서 피곤한 것 같아요.
불을 켜 놓은 채 잠을 자서 피곤한 것 같아요.
옷을 얇게 입은 채로 돌아다녀서 감기에 걸렸어요.
옷을 얇게 입은 채로 돌아다녀서 감기에 걸렸어요.
소고기는 익히지 않은 채로 먹어도 괜찮아요.
소고기는 익히지 않은 채로 먹어도 괜찮아요.
이번 시간에는 어떤 행동을 한 상태가 그대로 지속됨을 말할 때 사용하는 동사 은 채로를 공부했습니다. 눈을 감은 채로 공부한 사람 없겠죠? 그럼 오늘의 숙제, 여러분은 누운 채로, 앉은 채로 무엇을 할 수 있어요? 이야기해 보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. 안녕.